안녕하세요. 산성규산 소독끝장 침투유황입니다. 오늘 영상은 머루입니다. 혹시 별 헤는 밤을 아시나요? 평창 명물 와인으로 엄청 유명하죠. 이 와인 전용 농장에서 작년에 이어 올해도 저희 제품을 사용하셨습니다. 산성규산으로 당도 향상, 풍미 증진, 대과 형성을, 소독끝장으로 토양염 분해와 날파리 제어를 역시 크게 만족하셨습니다. 머루 3000평에 산성규산 13병, 소독끝장 2병을 사용하셨습니다. 수확량은 30% 늘고 날파리도 없으니 이 정도는 돼야 돈을 쓸만하죠. 그리고 주변 알타리 무, 배추 농장에 저희 제품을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사장님의 인터뷰를 직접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예, 24년 10월 5일 평창 머루입니다. 저 사장님 모시고 어떻게 쓰셨는지 한번 말씀 좀 들어보기. 사장님, 여기 지금 머루 면적이 어떻게 될까요?
한 900평 정도 됩니다.
예, 900평 정도고 지금 한창 수확 중이신데 대략 예상되는 수확량이 어느 정도 되시?
한 4톤 정도에서 한 5톤 사이.
아, 4에서 5톤 정도 되시고요.
예,
예, 그리고 올해 산성규산하고 소독끝장 사용하셨는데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방법 좀 말씀.
예, 예, 저기 물통을 활용해서, 예, 관수시설을 이용해서 예, 줬어요.
점적관수로. 네. 아, 예, 예. 이렇게 관주 설비 이용하셔가지고 활용하셨고,
예. 예, 매월 한 번씩 줬어요. 그리고 저번에 두 번 줬어, 두 번.
아, 한 달에 총 2번 주셨고, 한 달 간격을.
예. 7월 말에 한 번 주고, 8월 말에 한 번 주고.
아, 저 물탱크 용량이 어떻게 될까요?
저기 5톤.
5톤에 몇 병 들어갔을까요?
두 병 넣었어요.
아, 5톤에 산성규산만 2번, 두 병.
예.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날파리 나는 거 있죠?
예, 소독끝장.
예, 소독끝장. 그것도 저기, 점적 관수로 예.
아, 그것도 점적관수로 주셨고요.
그래서 한 개 까놨어요.
아, 혹시 소독끝장은 엽면 시비로는 안 하셨나요?
엽면 시비 안 해봤어요.
엽면 시비는 지금 할 수 있는 그 상황이 아니신 거죠?
예. 이거는 지금 그 머루 부분이 와인 하는 거라서, 예, 물이 닿으면 좀 안 되는 부분이라서, 예.
네네. 아, 네네. 와인용이기 때문에 엽면 시비가 안 되시고, 그래서 산성규산 2번 하셨고, 그 소독끝장은 한 번 쓰셨고요.
예. 예. 그래서, 예. 한 번.
그러면 그 7월에 하셨을까요? 8월에 하셨을까요? 소독끝장을?
아, 저 소독끝장은 8월 한 말에 했을 거예요.
아, 8월 말쯤이에요?
예.
아, 그러면 같이 혼용 안 하고 별도로 하셨던 거예요?
예. 예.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작년에도 머루 상태가 좋고 작년도 재작년보다는 수확량이 많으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올해도
아, 이게 올해 첫 수확이에요, 여기에는.
아,
올해는 이게 지금 그러니까 몇 년생이나 예, 2년, 3년생이에요, 3년생.
아, 지금 이게 3년생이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올해는 이제 이게 나무가 이제 좀 아직까지 틀실없질 못해서 되는데 내년에는 많이 달릴 거예요.
아, 그래서 네네. 아, 올해보다 내년엔 더 많이 나오고요.
그렇죠. 이 성목이 되면 될수록 이제 열매가 더 커지니까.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사장님. 그래서 올해 뭐 상태라든가 뭐 이런 거 보셨을 때 좀 결과에 좀 어떻게 하시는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좀 이따 할게. 아, 저기, 올해 저희들이 그, 요쪽에 지금 보시면은, 이거 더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안 좋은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고 그런데, 저희들이 지금 이게 두 송이씩 다른 것들 있죠?
네. 네네.
요렇게 다른 것들은 열매가 실한데, 지금 이게 이제 그, 저기 뭐야, 이 이제 요 본가지 쪽에 다른 거 하고, 그 다음에 곁가지 쪽에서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나간 것들은 그거를 저 처리를 해줬어야 되는데 처리를 못 해줘서 상태가 좀 그 부분이 좀 안 좋아서 그래요.
네. 네. 아, 네네.
네, 우리가 정리를 해줘야 될 부분을 이게 저기 뭐 순가 이제 순찌르기서부터 이 저 적과서부터 이게 저기 좀 일목요연하게 좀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바빠서 못했어요.
아, 네네. 예, 네, 네. 아, 네. 네, 이렇게 곁가지가 두 개가 와서 이제 곁가지에 나온 거는 좀 안 좋고, 예, 본가지에서 나온 애들은, 이건 뭐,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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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안 좋은 거예요. 예, 요런 게 이제 좋죠. 예, 요런 거. 요런 거는 이제 그 두 부분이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뭐 저것 때문에 그런 건데, 예, 예.
예, 뭐, 농약을 뭐 일절 안 하시니까, 와인용으로.
예, 예, 예.
아, 근데 사이즈도,
이 정도면 머루가 큰 거예요.
<laughs> 그리고 아까 당도를 재봤더니, 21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20, 예, 예, 예.
20.7인가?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아, 그 사장님,
잘 나오는 건 한 22까지 나옵니다. 이제 이게 이제 완전히 익은 거 따면은 보통 이제 잘 나오면 한 23까지 나와요.
네. 아, 23까지,
예, 예.
아까 23 나왔어요.
예, 예.
아까 23 나왔나?
어, 두 번째
아,
23까지 나와요.
게 23 나왔어요.
아,
예를 들어서 이게 20, 평균 한 22는 나와요.
아, 평균 22가 나오고요.
그래 와인을 그 이제 만들려면은 18브릭스 이상이 돼야 돼.
네네. 네.
예.
근데 뭐 22가 나오니까 평균, 예, 와인이 맛이 좋을 수밖에 없겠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laughs>
백설탕이 좀 이제 그 도수 맞추는데 좀 적게 들어가지.
네네.
예,
예, 사장님 바쁘신데, 아이고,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예.